안녕하십니까. 이음 레스토랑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은호라고 합니다. 이번에 유니베라에서 출시되는 건강기능식품 중에 알로에 맥시피와 빌리브를 이용한 음료와 빙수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텐데요. 이제부터 저와 함께 음료와 빙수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재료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얼음, 알로에 맥스피, 그다음에 바나나, 우유, 기호에 따라 넣을 수 있는 꿀이나 시럽이 되겠습니다. 우선 바나나를 깨끗이 씻은 다음 바나나 껍질을 까줍니다. 보통 바나나 당분에 따라서 아니면 또 걸쭉하게 드시는 게 좋으신 분에 따라서 기본적으로는 바나나 한 개가 사용되지만 두 개 정도까지는 넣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일단은 저는 한 개로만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나나는 믹서기에 갈리기 좋을 만큼의 크기로 썰어 주신 다음 믹서기에 같이 넣습니다. 그 다음 우유를 보통 오십 그램입니다. 오십 그램을 믹서기에 같이 넣어 주시고요. 알로에 맥시피는 이 온스 하게 되면 한 삼십 그램 정도이십니다. 삼십 그램을 같이 넣습니다. 얼음은 기호에 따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보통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가 가장 시원하면서도 얼음이 갈리는 슬러시 느낌이 가장 많이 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저희는 여섯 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갈아서 드시면 이제 알로에 주스가 되겠지만 꿀이나 시럽 같은 거를 살짝 같이 넣어서 믹스해 주시면은 조금 더 달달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한번 믹서를 해보겠습니다. 얼음이나 안에 바나나가 잘 갈렸는지 한번 확인하신 다음에 잔에다가 따라 주시면은 이렇게 좀 더 쉽게 맛있게 알로에 맥시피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 빌리브를 이용한 빌리브 빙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는 빌리브 한 포, 그 다음 우유 오십 그램, 연유 일 온스 약 십오 그램, 그 다음에 위에 올라가게 되는 팥, 빙수떡, 아몬드, 콘프레이크, 그 다음에 바닐라 아이스크림, 갈은 얼음이 되겠습니다. 우선 빙수를 담을 그릇을 준비하시고요. 그 위에 연유를 살짝 바닥에 깔아줍니다. 그 다음 준비하신 우유를 바닥에 부어주고 연유와 잘 섞일 수 있도록 잘 저어줍니다. 잘 저으신 다음 팥빙수 얼음을 준비한 후에 보통 제빙기로 얼음을 갈 수도 있지만 제빙기가 없는 집에 의해서는 믹서기로도 얼음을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얼음을 갈은 얼음을 부은 그릇 위에다가 올려줍니다. 그리고 그 얼음 위에 빌리브를 한 포를 뜯은 다음 체나 망을 이용하셔가지고 그 얼음 위에다가 빌리브를 곱게 다 깔리도록 살살살 쳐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빌리브 가루는 얼음 위에 다 올라가고 위에는 빌리브에 들어있는 알갱이가 남게 됐습니다. 이 알갱이를 그냥 그 위에다가 솔솔솔 뿌려주면 됩니다. 그런 다음 위에 준비된 팥을 가운데 부분에 올려준 다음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한 스쿱 정도 팥 위에 올려줍니다. 그런 다음 집에서 쉽게 또 원하시는 걸 기호에 맞게 팥빙수 위에다가 첨가를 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콘프레이크와 아몬드, 빙수떡 이렇게 세 가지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젤리, 과일 이런 거는 집에 있는 쓰신 분들은 같이 위에 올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초코 시럽으로 위에 가니쉬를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이번에 저희가 함께 만든 빌리브 빙수가 완성이 됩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알로에를 이용한 알로에 주스와 빌리브를 이용한 빌리브 빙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알로에만 그냥 드시기 좀 부담스러우시거나 빌리브를 우유나 물에나만 타먹 드시기에 좀 질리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저와 함께 만들어본 알로에 주스와 빌리브 빙수를 이용하여서 좀 더 재밌게 즐겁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